소리 없이 보내주셨던 응원, 때로는 또 저 멀리 독일, 스웨덴, 캐나다 이런 데서도 국내에서 <clears throat> 촛불로 일으켰던 여러분들 촛불의 힘으로 세운 나라.
비웃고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예, 조금 기다리겠습니다. 차분하게. 나왔나요? 저분인가요? 아, 나온 것 같아요.
사랑해요, 추미애 지지해요.
장관님 여기 딱 서시네요. 잠시만요.
장관님 고생하셨어요.
수고 많으셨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이고. 추미애 지지해요 끝까지. 사랑해요 추미애 지지해요 끝까지. 사랑해요 추미애 지지해요 끝까지.
천만 시민들이 감사패 준비했어요.
지지해요 끝까지.
시민들이
사랑해요 추미애 지지해요 끝까지. 고생하셨습니다. 응원의 말씀 많이 부탁드립니다.
지지해요 끝까지. 사랑해요 추미애
지지해요 끝까지. 사랑해요
추미애. 자, 잠깐, 잠깐, 잠깐. 말씀하시면
네.
잠깐, 잠깐, 잠깐. 잠깐만요.
여러분들께서 소리 없이 보내주셨던 응원, 때로는 멀리서 저 남반구에서 또 저 멀리 독일, 스웨덴, 캐나다 이런 데서도 국내에서 <clears throat> 촛불로 일으켰던 여러분들 촛불의 힘으로 세운 나라가 <clears throat> 개혁을 약속했고, 또 그 개혁의 가장 큰 주제, 그 주제가 검찰개혁이었고, 그 검찰개혁이라는 대장정에 노무현 대통령이 희생하셨고, 한명숙 전 총리가 온갖 고초를 겪으셨고, 조국 전 장관이 가족까지 다 수모를 당하는 희생을 당하셨고, 이제 그 길에 제가 깃발을 넘겨받았을 때 설령 그 깃발이 찢기더라도 여러분들이 다시 꿰매 주시겠다, 그런 마음으로 힘찬 응원 보내주신 것 순간순간 저에게 큰 용기가 됐습니다. 정말 잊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에게 현직에 있으면서 뭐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없었지만 저는 다 보고 듣고 있었습니다. 여러분의 그 힘찬 소리 없는 응원이 아니었으면 여기까지 오지 못했습니다. 시작이 어렵지 나머지 무슨 큰 난관이 있겠습니까? 여러분이 해주신 그 응원으로 검찰 개혁은 이제 국민의 가슴에 남게 되었습니다. 막연했던 공포가 그 실체가 이해되면서 왜곡됨이 없이 여러분들이 더 잘 알게 됐습니다. 검찰개혁 없이 우리 사회의 정의는 바로 설 수가 없고, 검찰개혁 없이 민생이 두 다리 뻗을 수가 없다 하는 것을 우리는 온몸으로 다 알게 됐습니다. 검찰개혁이 어느 학자의 몫도 아니고 정치인의 역할만으로 되는 것도 아니고 국민이 세운 촛불 정권에서 해내지 못한다면 어느 정권도 할 수가 없는 그만큼 끈질기고 공포스러운 대상이라는 것 잘 이해하게 됐습니다. 그런 이해를 만들기가 어려운 것이지 온 국민이 이해하는 그 순간 우리는 적폐를 끝장냈듯이 검찰개혁도 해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장관님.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추미애 지지해요 끝까지. 꽃 좀 다 가져가세요. 꽃. 사랑해요 추미애. 꽃 좀 가져가세요. 지지해요 끝까지. 꽃 좀.
꽃 좀.
건강하세요.
여기요.
장관님, 화면 꼭 나오셔야 돼요.
네, 감사합니다.
어디에서든 꼭 보여요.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들어가세요. 예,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장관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와, 추미애 화이팅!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와, 멋있다, 추미애.
예, 눈물 난다고요. 저도 눈물 납니다.
아, 나도 이거 울컥해가지고, 아, 나, 아, 추미애 장관님이 눈물이 여기까지 떨어졌어, 진짜로.
눈. <laughs> 아, 그래요?
여기까지. 아니, 아까 제가 옆에서 봤거든요.
어떻게 했다고? 예.
바로 옆에서 봤는데 추미애 장관님이 얘기를 하시다가 갑자기 어떤 회한이 오신지 눈물이 나는데 저는 눈이 시큼한 줄 알았더니 눈물이 여기서부터 마스크로 계속 흐르는 거야. 아, 그거 보는데 나까지 울컥해가지고, 아, 저도 진짜 좀 울컥했습니다. 아, 진짜. 아, 그 정도로, 아, 그동안 마음고생이 심하셨구나. 그래서 그게 이제 사람이 그런 게 있잖아요. 그럼 고생하고 딱 나왔는데 그거를 그래도 끝까지 와가지고 우리 시민들이 이렇게 막 하니까 그거에 대해서 막 미안한 마음이 앞섰나 봐. 그러더니 막 울컥하시는 거야. 그래서 아우, 저도 옆에서 울컥해가지고 혼났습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한번 눌러주세요.